자, 안녕하십니까. 택형티비의 택형입니다. 자, 오늘 찾아온 것은 이월 이십이일 어, 서해 익산, 어, 익산 서해 셀프 세차장에 저희가 자리를 잡았고요. 자, 저희는 지금 이 자리에서 광택 시연회를 할 계획입니다. 자, 준비한 제품들은 이렇습니다. 지금 삼십이 밀리미터, 그리고 이십일 밀리미터 무선, 그리고 여기 보이는 사십이 밀리미터와 오십이 밀리미터, 그리고 컴파운드는 리피니시 일 번, 이 번, 삼 번 프라이머, 그리고 꼭 필요한 유분 제거죠. 코팅 트리트먼트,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네오 카샴푸까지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저희는, 어, 어떻게 보면은 세계 최초, 국내 최초 좀 다른 시스템으로 갔어요. 자, 어떤 시스템으로 갔냐? 자, 대부분 보면은 차량을 내두고 폴리싱을 돌리거나 아니면은 본넷을 내두고 돌리는데, 저희는 이번에 특별하게 이 드럼통을 준비를 했어요. 자, 이런 드럼통에다가 위에 자동차 도장하고 똑같이 클리어를 올리고 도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 자, 세팅은 이렇게 아래쪽은 무광, 위쪽은 유광. 자, 아래쪽은 무광입니다. 무광이고 위쪽은 유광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이벤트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세계 최초로 준비를 한 거고, 국내 최초로 준비를 한 거기 때문에, 어, 이런 시스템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차량으로 이동할 때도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좀 간소화 서비스로 가지고 올 수 있다는 게 장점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어, 이제 재밌게 한번 진행을 해 볼 거고요. 자, 이제 안쪽에 보시면은 이제 업체들이 이제 많이 와 있는데, 아, 우리 일단은 여기, 아, 이 방송은 안 하고 녹화 중인데, 자, 이번에 그 주최를 해주신 우리 뚱테일링 대표님께서 저 어떻게 뭐, 뭐 한마디 잠깐 간단하게라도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네. 아, 네네.
예, 개최한 이유, 그 다음에 그, 그걸로 인해서 이제 다음 행사 계획, 이런 거.
아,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김태경입니다.
네.
어, 사실 항상 행사들 다녀봐도 체험이 가능한 행사들이 거의 없어서, 그래서 이번에는 좀 체험 위주의 행사를 항상 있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체험 위주의 행사를 하려고 이렇게 준비하게 됐고, 저희 티에이씨에서 진짜 많이 도와주셔갖고, 사실 이번에 거의 티에이씨에서 다 해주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네. 아유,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리고 다음 행사 계획은 아직은 없습니다. 아, 이거 너무 힘들어요. 아, 두 번을 못 해먹겠어요, 진짜.
준비한 게 힘들죠?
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요. 업체들도 많이 힘들 거예요.
남는 것도 하나 없고, 이거 진짜 힘만 들고, 그래도 재밌게 놀다 가셨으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역시 최고입니다. 최고. 저는 이제 안에 들어가서 한번 더 보고 오겠습니다. 자, 자리를 이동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자리를 참석을 해주셨고요. 자, 지금 첫 번째부터 소개시켜드리자면 지금 이렇게 업체가 준비되어 있고요. 자, 두 번째로 보자면은 어, 오, 아유, 세차입니다. 어, 데일리. 아, 안녕하십니까. 아, 네, 반갑습니다. 네, 화이팅 하십시오. 자, 데일리에서 지금 보면 이제 굿즈식으로 이렇게 이제 판매를 좀 하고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우, 나, 나가! 나가! <laughs> 자, 그리고 여기는 글로하츠 업체고요. 자, 지금 이벤트로 해가지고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어, 돌리랑 준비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업체는 아직 세팅이 안 된 것 같아서 일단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울트라 레인보우 늦게 하고. 아, 울트라 레인보우라고 하네요. 자, 울트라 레인보우. 자, 그리고 여기는, 어, 가우디네요. 자, 플렉스. 그 다음에 아이피오. 광택기. 그래가지고, 가우디에서 오셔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 자, 세팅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 미터 버킷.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플렉스. 와, 여러분들 플렉스 무선광택기입니다. 자, 다음 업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업체는, 어, 미스티 플러드네요. 자, 미스티 플러드 업체고요. 네, 보시면은, 어, 굉장히 좀 아름답게 되어 있죠. 좀 대부분 디자인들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상태도 굉장히 좋고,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바로 테스트를 해보고 써볼 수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좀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카야입니다. 카야. 어, 너 왜 왔어? 너 왜 왔어? 어, 그래? 카야. 여러분들 다 아시죠? 카야 부스터. 네, 카야입니다. 업체. 오지 말라니까 왜 왔어? 자, 그 다음에는 코우케미입니다. 코우케미. 코우케미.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 코우케미. 코우케미 업체에서도 이렇게 나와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우리 거야. 그때 나가는 거.
자, 그 다음에 마그웨트입니다. 마그웨, 마그웨 행사들 다 아시죠? 뭐 크랩, 포레스트, 그 다음 휠, 뭐 망고 및 이런 식으로 또 준비가 되어 있고, 또 이번에 같이 나온 게 라지올이네요. 라지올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디알 오십삼.
어, 부스 안 들어오세요?
저희는 밖에서 합니다.
<laughs>
업체들 피해주면 안 되잖아요. 어이, 우리 박, 박 박사님이 계시는데 정리하시는 바쁘네. 아, 안녕하십니까? 정리시하시 바쁘시네요.
아, 예.
네. 네, 라지올 걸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라이브 방송은 아니에요. 네. 자, 그 다음에는 도깨비 라파엘 클린입니다. 도깨비 라파엘 클린이고요. 죄송합니다. 도깨비 제품들 이렇게 디피를 해놨고요. 굉장히 예쁘게 잘 해놨어요. 가죽 시트, 그 다음에 이렇게 체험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 도깨비 패킹 세트와 클리너 세트들 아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또, 이거 랜덤 박스예요?
네, 아니요, 랜덤 박스는 아니고요. 여기 이벤트 박스예요.
일반인들 박스예요?
네.
저 주, 주는 거 아니죠? <laughs>
살려주세요.
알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자, 그리고 이쪽은 앵공구입니다. 앵공구인데 약간 좀 느낌이 일본 느낌이 나요. 그 일본 식당 앞에 가면은 이렇게 나오, 이런 식으로 이제 막 걸려 있잖아요, 메뉴들이. 그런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잘 걸려 있고요. 자, 보시면은, 자, 소낙스 제품들이 대부분 나와 있고, 티, 소낙스 제품만 있고 티이씨 제품들은 없어요. 자, <laughs> 아, 맞다. 아, 맞다. 밖에 앵공구가 정말 클래스가 다른 게 뭐냐면요. 자, 보시면은 오돈차로 왔어요. 오돈차로 이렇게 와가지고 진짜 어마어마하게 왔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선물들이 굉장히 많대요. 저렴하게 드릴 수 있다는 금액이 있기 때문에, 야, 클래스 대단합니다, 이번에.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 세정력 쪽에서는 최고죠. 세정력 쪽에서는 알아주는 기영케미칼입니다. 자, 기영케미칼이 이번에 또 제품들이 또 리뉴얼이 됐다고 얘기를 해요. 리뉴얼이 됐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가는 뭐 세정력 때문에 지금 차를 굉장히 이렇게 해갖고 오신 것 같은데, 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항상 기다리시고 기다리시던 카톤입니다. 자, 카톤 제품들이고요. 어우, 이번에 이거 굉장히 아름답게 나왔네요. 정말 예뻐요. 어우, 정말 이쁩니다. 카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다음에는 루미너스네요.
루미너스. 자, 이클립스랍니다. 고체왁스고요. 야, 고체왁스를 해놨고, 어, 아쿠아. 아쿠아고요. 지금 제품들은 지금 보면은 이렇게 아쿠아하고 이게 세팅이 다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이게 신제품인 것 같아요. 이번에 새로 리뉴얼 됐다고 하던 S pre-wash, 그리고 L pre-wash, 그리고 민트 버킷과 함께 나오는 미트, 미트카 샴푸 이거 생각해 주시면 돼요.
믿고 쓰는 브랜드 루미너스.
그렇죠. 믿고 쓰는 브랜드, 어, 루미너스입니다. 역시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자, 루미너스 제품들을 보면 이렇게 구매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민트 버킷. 야, 요즘 핫하죠? 민트. 민트 버킷에 딱 우리 민트카 샴푸 사용하면은 정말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와서 지금 보면은 다 일일이 보여줄 수는 없지만은 정말 많은 업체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성공리에 잘 마무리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요. 저희는 이제 바깥쪽에서, 바깥쪽에서 이렇게 잘 세팅하고 또 재밌게 마무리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택형이었고요. 이제 저 지금부터는 짧은 짧은 영상으로 편집으로 들어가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계속 주기적으로 뵙고 마지막에 마무리 인사로 뵙겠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마무리되는 시간이 돼서 이렇게 지금 어, 단체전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투표 뽑기를 해가지고 이벤트 제품을 나눠서 받고 있고요. 각 업체별로 전부 다 지금 어쨌든 좀 마무리를 좀 하고 있는 분위기인데, 진짜 뭐 수많은 업체들이 나와가지고 정말 고생을 많이 해주셨고, 어, 티이씨도 마찬가지로 밖에서 오늘 기계에 대해서 많은 설명을 해드릴 수 있었고, 좋은 자리를 어, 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 뜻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티이씨는 다음에도 또 더 재밌고 더 보람차고 더 어떻게 보면 신박한 그런 영상으로 돌아오는, 그런, 돌아오는 티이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렇게 좋은 이벤트를 열어주신 뚱 테일러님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참여해주신 모든 업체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